먹고 있어요.
까서. 가이드 식사하셔.
예, 저도 먹을게요.
식사해 얼른.
예.
흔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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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멋있게 흔들어야 돼. 그대로. 아 형님 한번 하죠. 세상에서 최고 좋은 멘트로 이렇게 하시면서 건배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술 무조건 드리겠습니다. 아, 그건 안 남아도 돼요. 아, 이번에
추억에 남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. 예, 웅진동 발전을 위하여 하겠습니다. 웅진동 발전을
<laughs> 천천히, 천천히. 예. 큰형님 천천히.
고령의 발전을.
수!
마이크 나와요?
예.
안 나와. 안 나와요? 하여튼 오늘 저도 설레이면서 왔는데 또 그만큼 또 이렇게 큰 또 선물 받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회장님이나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네. 산 들어봐요, 산 들어.
단 주세요, 단 주세요.
산 들어, 산 들어.
안 나와. 마이크가 안 나와서 안 들려. 마이크 안 들려?
우리는 뭐라 그래? 저기, 음악 좀 꺼봐.
중국어 저기 우리 저기 가방 예, 저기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제가 저기 치발로만 하면은 우리 여러분께서 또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CS를 해야 하지 않겠나 싶어서 예, CS에 제가 예.
쉐쉐. 쉐쉐.
하지 말자. 치발로마!
쉐쉐!
준비를 안 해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무령에서 왔으니까
일단은 좀 먹어봤어야
그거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.
여러분,
집중! 집중!
자, 산 들어봐.
왜 잔 안 들어 왜?
<laughs>
잔들 다 드세요. 드세요. 자, 우리가 웅진 무령에서 왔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까지 와가지고 뭐 다른 멘트는 그렇고 무령의 발전과 행복을 위하여.
네.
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다시야.
다시야, 다시야. 안 맞았어. 안 맞았어. 크게, 크게.
미안해요, 자꾸 떠들어서.
연습했지?
우리 웅진동 무령의 발전과 행복을 위하여.
아, 먹고.